안녕, 잘 지내고 있어요? 선생님이 오늘도 동화를 하나 준비했는데 오늘 들려줄 동화는 옛날 옛날에 독일에 살았던 그림 형제라는 사람들이 지은 이야기예요. 왜 그림 형제라고 하냐면 한 명은 형이고 한 명은 동생이래요. 그림 형제가 지은 아주 많은 동화 중에 오늘 선생님이 들려줄 이야기는 브레멘 음악대라는 동화예요. 한번 들어보세요. 동화나라로 출발! 옛날 어느 집에 늙은 당나귀 한 마리가 있었어요. 매일 당나귀는 열심히 일했지만 주인은 언제나 화를 냈지요. 이 늙은 당나귀, 어서 일해! 견디다 못한 당나귀는 주인 몰래 도망을 나왔어요. 당나귀는 길에서 고양이와 사냥개를 만났어요. 고양이와 사냥개도 당나귀처럼 주인에게 구박을 받아 도망친 동물들이었어요. 우리 브레멘으로 가서 음악대를 만들자. 어느 마을을 지나다가 울고 있는 수탉을 만났어요. 코키요, 코코코코, 주인이 날 잡아먹는데. 수탉아 도망쳐. 우리와 브레멘에 가서 음악대를 만들자. 그리하여 넷은 함께 길을 떠났어요. 어느새 밤이 되었어요. 수탉이 불이 환한 집을 찾았어요. 얘들아, 우리 저 집에 한번 가보자. 먹을 게 있을지 몰라. 넷은 집 안을 들여다보았어요. 그런데 그곳에는 나쁜 도둑들이 숨어 있었어요. 우리 저 도둑들을 혼내줄까? 당나귀 위에 사냥개, 사냥개 위에 고양이, 고양이 위에 닭. 이렇게 탑을 쌓은 넷은 소리 높여 합창을 하기 시작했어요. 으악, 유령이다! 이상한 소리와 창문에 비친 모습을 보고 도둑들은 깜짝 놀라 멀리 멀리 도망을 쳤어요. 그동안 고생을 하며 떠돌던 당나귀와 사냥개, 그리고 고양이와 닭은 함께 살 집을 얻게 되었어요. 넷은 꿈이었던 브레멘 음악대를 만들어 모두를 즐겁게 해주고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이야기 끝! 자, 여러분 재밌게 들었어요? 독일에 가면 진짜 브레멘이라는 동네가 있대요. 그리고 거기에 당나귀, 사냥개, 고양이, 닭 이렇게 넷이 쌓여져 있는 탑도 있다고 해요. 한번 엄마랑 인터넷으로 찾아보세요. 여러분 안녕!